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에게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생명의 빵을 먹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설 때에 한없이 부족, 부족하고 모자란 저희들이지만 이 시간 저희가 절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생명의 물이신 빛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갈망하며 바라봅니다. 이 시간 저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명의 빵을 잘 먹을 수 있도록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그 진리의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에게도 그 입술과 마음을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네, 시월 사일 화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서른일곱 번째 이야기 구원의 그림 마지막 시간이죠. 어, 서른일곱 번째 이야기 제목과 똑같습니다. 구원의 그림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팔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어, 지금까지 어, 칠 장, 팔 장에서 약간 부록처럼, 그쵸? 이렇게 삽입되어 있는 그 전체 맥락과는 사실 아무 상관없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어떤 측면에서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심각한 영적 실태를 고발하는 의미에서는 어, 서로 어느 정도 연관이 있지만 전체 문, 문맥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상관은 없는 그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어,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 이야기를 이제 오늘 마무리하는데, 자, 한번 처음부터 우리가 떠올려 봅시다. 제일 처음에 그 영적 분위기, 영적 상태를 잘 보여주셨죠. 어, 정말로 예수님에게 말씀을 듣기 위하여 간절히 갈급해하는, 그쵸? 그런 백성들, 백성들의 모습, 모습과 또 한편에서는 부지런히 그들에게 진리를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러나 원래 그 일은 예수님께서 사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사실은 그 일을 맡기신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생명의 강물을 흘려보내는 그 빛의 역할을 하는 산 위의 동네가 되지 못하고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함으로써 그들이 어디까지 타락했는지, 그렇죠? 그들이 정말 힘없는 한 여인을 붙잡아서 그 여인의 목숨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데 여인 한 사람의 목숨 따위는 신경도 안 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의 정곡을 찌르지요. 얼마나 그들이 성적으로 타락하고 음란했는지, 얼마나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부패했는지 썩었는지 땅에 글씨를 써내려 가심으로써 그들의 실태를 고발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 그 사람들은 한 사람씩 떠나갑니다. 그렇죠? 인간이라면 그 상황에서 돌을 던질 수가 없죠. 그렇죠? 자, 우리가 거기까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자, 어, 이어서 우리가 이제 오늘 전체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한번 살펴본다면, 그 고발하고 정죄한 자들이 다 물러가고 이제 그녀로 하여금 자기를 고발하며 정죄한 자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죄를 다시는 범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저 이제 방점을 찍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 이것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온 그 전형적인 구원의 모습입니다. 그렇죠? 고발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이 구원은 고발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다 물러갑니다. 사탄이 다 사라집니다. 물러갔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받을 자에게 자기를 고발하고 정죄하는 자가 사라졌, 사라졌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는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핍박하던 모든 자들이 다 떠나가고 물러가고, 심지어 그 근본적인 요인 사탄조차도 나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면서 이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렇죠? 이게 구원의 아주 그 스탠다드한 아주 교과서적인 그 하나의 모범적인 그림입니다. 그 구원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네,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한 에피소드, 간음하다 잡힌 여인 이야기에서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인들을 구원하실 때의 그 전형적인 아주 일반적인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네, 여러분 다 이해하셨죠? 결국 교회는 어떤 사람들의 모임입니까? 네, 예수님의 사랑에 의해서 용서받은 자들의 그 공동체의 모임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거대한 그 죄 용서의 은혜, 그렇죠? 정말로 내가 평생 노력해도 씻을 수 없고 받을 수 없고 누릴 수 없는 이 죄사함의 은혜를 내가 어떻게 받았는지 알고 그것을 깨닫고, 그렇죠? 감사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충만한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한 자들은 반대로 어떻습니까? 아직 진정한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 없죠. 예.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교회가 그 구원의 감격과 사랑을 잃어버리고 종교적인 이 껍데기만 남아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네, 그야말로 하나님의 법을 빙자한 그 억압, 그렇죠? 횡포, 거룩함을 빙자한 잔인함, 그리고 자유를 빙자한 무관심, 이런 것만 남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껍데기만, 종교적 껍데기만 남았을 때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법을 빙자한 억압과 거룩함을 빙자한 잔인함과 자유를 빙자한 무관심이 난무하게 된다. 예. 그래서 교회를 내 그 공동체 안에 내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어쨌든 거기 갔을 때 오히려 그 가운데서 군중 속의 고독, 그 가운데서 고독감을 느끼고 왠지 소외되는 듯한 느낌을 받고, 그것은 교회 공동체가 껍, 종교적 껍데기만 남아서 썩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당시에 유대교가 바로 그랬던 거죠. 그런데 현대교회에서는 정말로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입장에서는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여러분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또 그렇지 않다고 여러분 정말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용서받은 자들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됩니다. 어떤 공동체? 네, 용서받은 자들의 공동체. 예. 그리고 실제로 그 사실을 깨닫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가 명확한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은 뚜렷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배웠듯이 그 주님과의 영적 관계, 그렇죠? 그 예수님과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하는 그 나라는 존재가 끊임없이 그 영적으로 커뮤니케이션, 그렇죠? 영적으로 교통하는, 성령으로 교통하는, 그렇죠? 그렇게 되도록 늘 우리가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으로서 서로를 격려하는 그러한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야만 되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 당시에 유대교처럼 우리도 결국 그렇게 되어버린다는 그런 각성된, 그렇죠? 그 뭔가 이제 깨달은 그 의식, 깨어있는 의식, 그것을 우리가 가져야, 가져야만 됩니다. 나에게는 이러한 용서받은 자로서의 이 감격, 그렇죠? 그것이 있는가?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나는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는가 한번 돌아보고 어, 반성해보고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러한 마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 다시는 죄 가운데서 빠지지 마라. 예. 진정한 자유, 그것은 그렇죠, 진리를 알 때 그 진리신 예수님을 내가 말씀을 통하여 인격적으로 비로소 알아갈 때 누리게 되는 거죠. 그 자유를 누리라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교적 껍데기만 남은 상태는 여러분 과연 어떤 상태일까요? 저는 이렇게 오늘 결론을 내리면서 종교적 껍데기만 남은 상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결하게 요약하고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자, 첫째, 완고한 신앙적 매너리즘. 쉽게 말하면 종교적 껍데기만 남은 상태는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일수록, 예배당에 오래 오래 출석하고 교회 회원이 된 지 오래된 사람일수록 더 확률이 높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완고한 신앙적 매너리즘. 굉장히 교회가 익숙하고 예배가 익숙하고, 그렇죠? 모든 종교 활동이 익숙합니다. 그런데 익숙해서 오히려 더 간격이 사라진 상태, 익숙해서 오히려 더 형식적으로 드리는 그 습관만 남은 상태, 그리고 너무 오래되어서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물론 감히 말은 그렇게 못하지만 실제로 행동으로는 그렇게 살아가는 상태, 얼마나 교만하고, 그죠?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은 새롭고 우리에게 매일매일 깨달음을 주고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는데, 나는 옛날에 그 조금 들었던 말씀, 그 종교적 습관, 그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그걸 재탕, 삼탕, 백탕 계속 우려 먹으면서 썩을 대로 썩어 있는, 그쵸? 그 다음에 둘째, 사랑을, 사랑을 할 대상은 없고 정죄할 대상들만 있는 상태, 그쵸? 우리가 예수님께 이 큰 은혜를 받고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깨달은 목적이 무엇입니까? 결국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입맛에 맞는 종교활동, 내가 하기에 편한 종교활동, 그렇죠? 굉장히 이기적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어떤 은혜와 용서와 사랑을 받았는지 생각은 하지 않고 너도 가서 이와 같이 그들을 품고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데 정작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 없고, 그렇죠? 나는 계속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에만 빠져있는 상태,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런가 하면 셋째, 용서받은 자의 감격, 다시 말하면 이 구원의 감격이 사라진 상태. 네. 오늘 아침에 이 세 가지를 여러분 한번 정말 잘 점검해 보시고 나에게는 그런 종교적 껍데기가 쌓여 있지 않은지 한번 조심스럽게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종교적 껍데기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빛, 그 생명의 강줄기, 그 생명의 물을 마시며 그 빛의 눈을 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그 구원의 감격이 오늘 이 아침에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과 그 상태를 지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리스도인의 품격과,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런 어떤 값싼 싸구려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피로 값주고 사신 자랑스러운 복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들답게 품격 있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늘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서 흘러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돌아보게 됩니다. 과연 나는 그 껍데기만 남은 그런 종교적인 종교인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깨달음을 주시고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정말로 영적으로 제대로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적 껍데기만 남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빛과 생명수와 생명수 강물을 흘러보내며 산 위의 동네처럼 힘이 나고 빛이 나고 선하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 가운데 환하게 비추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